갈대에 스치는 바람을 벗삼아 벌교천을 따라갑니다. 어느새 확 트인 시야로 반겨주는 너른 여자만. 그 한가운데에 놓인 작은 섬 장도. 섬마을의 아낙네들이 기다란 널판지를 하나씩 들고 갯벌에 나섭니다.
우리는
널. 널인데 이제 밀고 나간 게 대맹기로 나가잖아. 꼬막도 잡고 낙자도 잡고 꿀도 하러 가고 반지락도 파고 오만 개 다 하지 뭐 다.
널배 혹은 뻘배라 불리는 널판지. 어떻게 타는 걸까요?
무장을 해야 돼, 무장. 바다에 가는 무장. <laughs> 요것을 이제 뭐 무릎 보호대. 무릎이 여기다 꿇으면 아프니까 창 요래 갖고 여기다 놓고 이제 요걸 짱 밀어. 밀어, 저리 쭉 밀어.
슬슬 출발하나 싶더니 벌써 저만큼 나갔습니다. 널배는 물렁한 갯벌 위를 유유히 떠다닙니다. 자유자재로 갯벌을 누비는 장도의 아낙네들. 다 똑같아 보이는 갯벌이지만 고수의 눈은 다릅니다.
뭐 있네요? 참꼬막?
반가운 참꼬막. 알이 좀 찼을까요?
뭐 되는 거예요, 이런 거 다?
요거는 이제 팔아먹은 거이고, 요것은 지금 못 팔아먹어.
네.
자라서 요만큼 키워야 돼. 요거요 한 삼 년, 사 년, 사 년이나 된 것이에요. 사 년.
아쉽지만 이제 참꼬막은 끝물이랍니다. 그래도 실망하긴 이릅니다. 갯벌에선 철 따라 온갖 것이 나니까요.
뭐 보고 이렇게 쑤셔보신 거예요?
낙지가 있으면 많이 잡아요.
여자만 갯벌 낙지.
아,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어. 와, 안 잡아. 낙지도 못 잡지. 낙지 한번 찍어요.
자, 낙지 잡았다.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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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사실 낙지를 잡는 건 꽤 고된 일입니다. 깊이 숨은 낙지를 찾으려면 사람도 갯밭에 들어가야 하니까요.
낙지 잡으면 옷을 베려요.
아,
제일 재밌어요. 힘들어도 낙지 잡기가 제일로 재밌어요.
네.
돈도 되고 재밌잖아요.
갯가 사람들의 생계를 지탱해주던 풍요로운 갯벌은 이 년 전 우리말 이름 갯벌 그대로 세계 자연유산에 등재됐습니다. 장도의 어머니들은 누구나 이 천혜의 자연을 누비며 자식들을 키워냈죠.
땀이 눈으로 들어가고 싫어서.
이제 작업이 끝났습니다. 삶은 고단했지만 뭇 생명들이 풍요로운 터전에서 아낙네들은 주변과 나누는 삶을 몸으로 익혔습니다.
애씨 한 마리 들게 잡자. 저 저양 잡더라고. 동성 뭐 동기 있는가 봐봐.
힘들게 잡으신 거 다 나눠줘 그래요.
그런 것을 힘들도 안 해. 그런 거 다 아무것도 아니야.
여섯 마리.
한 마리 줘라. 뭐.
근데 아저씨도 해주시 한 마리만 갖고 가서.
고맙다. 어머머, 아이고 너무 고맙네. 어머, 우리 여기 이 <laughs> 전부 다 모두 다 일가 친척이에요. 사촌이에요. 다 사촌이에요.
수고하셨어요. 고맙습니다.
무심한 듯 살뜰히 챙겨주는 우리네 어머니들의 섬.
이제 구부러지는가.
장도에선 음식을 혼자 먹는 법이 없습니다.
요놈 엮까? 또 엮까?
굳이 따로 초대할 필요도 없죠. 맛있는 냄새가 나면 이웃들이 먼저 알고 대문을 열고 들어오니까요. 늘 먹는 갯것이 뭐 그리 맛있을까 싶지만 제철엔 맛이 또 다르답니다.
어머니 낙지 맛이 어때요?
아따 맞나요?
맞나요?
요새 낙지철이 철.
비가 와야지 커.
요새 장도에선 사람들이 모이면 꼭 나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랍시다.
아니 세계적으로
말 그대로 습지 보호구역이요.
뻘이 좋다고. 갯벌이.
세계에서 저 그 인정해 준 거예요. 그 널배가 자선 뭐 뭐 그거 해녀가 일 번이고 제주도 해녀가 일 번.
그것도 등록됐다 그래.
평생을 탄 널배가 전통유산으로 대접받는다니 어깨가 으쓱해집니다.
그러게 음. 바다에 갔다 와서 먹는 게 더 맛나네.
나는 왼발 오른발 다 타.
기술자네 기술자.
아니 걸으면 못 걸어도 너는 잘 닦으네. 건강이 허락되면 백 살까지 타야지. <laughs> 아니 건강이 허락하면 백 살 넓게 타지.
어머니 몇 시까지 타, 언제까지 타실 거예요?
나이가 지긋이 들어도 널배는 여전히 이들의 자부심입니다. 인적이 사라진 갯벌에 칠게들이 먹이를 찾아 나오는 장도의 조용한 아침.
사람 준비를 했으니.
형님!
예.
이웃 동생이 널배를 들고 왔습니다.
마늘은 한 십 미터 넘었을 거예요 지금. 형님들은 몇, 몇, 얼마나 됐어?
요건 두 대.
그래? 그래 좀 손을
앞서거니 뒤서거니 나이를 먹은 널배들.
되겠어.
이미 여기저기 덧댄 자국이 선명한데 고쳐서 십 년은 더 쓸 요량이랍니다.
요거 정말로 그냥 비행기다니까 비행기.
뭐 이십 년도 타고 막 그래 막. 한 두 개나 되면 평상 탔겠네.
보고 멋이 빠져갖고 싸, 어, 오래되니까 멋이 빠져갖고.
어지간한 고장은 스스로 고치는 아낙네들. 내친 김에 거슬리던 끈도 줄였습니다.
열해, 열해야 돼. 저 밖에 갖다 씌워놔.
음, 오늘 물때가 그냥 열두 시나 될 것 같아.
열두 시, 열두 시.
음.
좀 씌워놓고.
음.
오랫동안 주인과 함께 갯벌을 달린 장도의 널배들. 세월의 흔적이 주름살처럼 시간의 지문을 남겼습니다.